할렐루야. 팔월 이십구일 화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아멘. 이 시간 내 방법이 가져온 결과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특별히 또 우리 팔월 이십구일 어, 화요일을 맞이해서 우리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가 한번 어, 묵상을 해 갑니다. 아, 무엇보다 오늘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큰 메시지는 뭔가 하면, 믿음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환경, 자, 보이는 것이 믿음이 아니죠. 보이는 것을 믿고 바란다면 그게 어떻게 믿음이 되겠느냐. 아, 믿음은 우리가 히브리서 십일 장에 말하는 것처럼 어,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거고 또 하나님의 신실함을 믿는 거고 하나님의 선함을 믿는 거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능성을 믿는 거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 우리 사라에게, 아브라함에게 내게 친히 날짜를 주겠다라고 말씀했으면은 그걸 끝까지 믿어야 합니다만은 신체 조건이라는 게 너무 절대적이에요. 분명히 신체를 통해서 자녀를 준다면 사라의 몸이 이제 완전히 그 생리적인 기능이 끝나버린 상태를 확인한 것이죠. 아브라함 자신도 나이 들어서 더 이상의 희망이 없다는 걸 자기 스스로 너무 잘 압니다. 자, 우리가 백 퍼센트 확실하고 백 퍼센트 검증이 되고 백 퍼센트 지금은 불가능하다고 생각됐던 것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약속을 했을 때 그 내 현실보다, 내 빅데이터보다, 내 과학적 경험보다 하나님 말씀을 더 신뢰하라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믿음은 인내의 기다림이다. 이것을 알 수 있어요. 인내하지 못하면 결국 그 믿음의 열매를 따지 못합니다. 히브리서 육 장에 가보면 아브라함의 결국 믿음의 승리는 뭐냐? 아브라함이 오래 참아. 이걸 성경은 강조합니다. 환경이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이 바뀌었겠어요. 가능성 있는 환경만 보인 게 아니라 불가능한 환경이 더 많이 다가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그는 기다렸다 하는 것이죠. 자, 오늘 여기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애굽 사람입니다. 애굽은 여러분 세상의 나라의 상징이고 애굽에 거하는 애굽 사람은 바로 세상 사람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새로운 신국을 건설하는데 여전히 그 세상의 임금 밑에 있는 그 백성으로 하나님이 그 나라를 건설하겠느냐 하는 겁니다. 여긴 상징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어쨌든 사래가 먼저 아브라함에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이 단, 이 단정과 이 전제가 얼마나 불신앙입니까? 하나님이 약속했으면 하나님이 허락하는데 그 약속이 내 몸의 상태를 통하여 검증하려고 하지 말고 내 몸의 상태는 변화가 없고 내 오히려 환경은 더 악화되었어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어라. 이게 믿음이에요. 네, 오늘 사래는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하고 아예 지금 모든 것은 물거품이 되었으니 끝난 건 끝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기 전까지는 끝난 게 아니에요. 어, 오늘 그러므로 원하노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자, 오늘 사랑하는 남편에게 자기의 여종을 어, 들여보내는 것만큼 어, 참 고통스러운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럼에도 그 불신앙 때문에 사래를 통하여 하나님이 줄 것이다 하고 자의적인 해석을 한 겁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 앞에 자의적 해석을 주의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신다. 그런데 내게 부정이 들어가고 불신앙이 들어가고 부정직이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축복해 주셨다. 결론 내리지 마세요. 그 하나님이 하시지 않는 겁니다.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자, 결국 이 부부가 하와의 말을 듣고 아담이 넘어진 것처럼 사래의 말을 듣고 아브라함이 다시 불신앙의 길을 가는 겁니다. 자, 우리 인간의 본성은 우리의 몸속에 네이처로 자리 잡고 있다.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렇게 절대 신뢰 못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신뢰는 사실은 앞에 absolute라는 단어를 붙여야 돼요. 절대 신앙, 절대 순종, 절대 복종.
오늘 여기 삼 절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가나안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에 드디어 사래를 통하여 동침하여 임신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출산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사래의 조급함, 또 아브라함의 그 어설픈 어떤 어리석은 선택, 이것을 통해서 얻어진 하갈이 몸종이 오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자, 죄의 고통은 내 몫이지 남의 몫 아닙니다. 오늘 이 실수의 오판의 그 결과는 가정의 고통을 가, 가져오고 아브라함의 번민을 불러오고 사래에게는 참으로 같이 동고할 수 없는 아주 힘든 인생의 여정을 열어주고 있어요. 죄에게는 사망이 있고요. 죄의 맛은 씁니다. 이것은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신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과 하갈의 불신앙으로 선택한 결과가 이렇게 다가오므로 그들은 죄의 맛을 봄으로 다시 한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이제는 무엇이 죄고 무엇이 믿음인지를 구분해내는 과정 속에 있는 것이죠. 오늘 오 절에 보시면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 말씀 보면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죄로 인하여 고통이 오면 그 죄의 책임을 가지고 반드시 원인을 찾고 그 희생양을 찾는다는 거, 내게서 찾질 않아요. 사실 여러분 이 시작이 사래에게 시작됐습니다. 사래가 자기 몸이 경수가 끊어진 걸 알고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지 않았다고 불신앙으로 단정하면서부터 사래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그렇게 말했잖아요. 아브라함은 여기서는 수동적이었어요. 먼저 선택이 아니었고 먼저 적극적인 어떤 수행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래는 오늘 이 고통이 번민이 다가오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그리고 심지어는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판단하면 저희들이 봐도 객관적으로 어디서 문제가 생기는지를 아는데 우선적인 선택은 사래였고 아브라함은 수행자였고 결국 죄의 열매를 가지고 두 사이에 서로 핑계를 대면서 간극이 멀어지고 부부간의 갈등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판단한다면 둘 다 똑같은 죄인이죠. 그러나 선택적 죄인은 하나님이 하와에게도 그 출산의 고통으로 먼저 물으셨던 것, 최후로 더 고통을 물었던 것처럼 인간은 자기를 보는 눈이 없어요. 이게 죄인입니다. 이게 불신앙의 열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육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사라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자, 재미있는 것은 하갈이란 이름의 뜻이 도망이었는데 차후에 붙여졌는지 아니면 출산 때부터 그런 어떤 뭐 주변인 아니면 도망가는 자로 이미 전제하고 붙였는지 모르지만 아주 기가 막히게 그는 결국은 출산하고 난 다음에 주인 노릇하면서 엉덩이 비집고 들어갔다가 쫓겨나는 신세. 이것은 인간의 죄성으로 인하여 다시 한번 하갈을 쫓아내는 과정에 이르렀지만 결국은 하나님도 하갈의 대를 이은 이스마엘로 하나님의 백성을 이어갈 생각은 전혀 없으신 것이죠. 그러므로 죄와 죄의 판단과 선택에 따라서 인간이 스스로 벌 주고 아니면 벌을 당하고 하는 모든 과정 속에 합력하여 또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가 흐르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매맞아가면서 일을 이룰 것이냐, 감사하며 순종함으로 윈윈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이냐, 그 선택이 늘 우리 앞에 있습니다. 믿는 자만이 이 축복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조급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신뢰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우리에게 향한 남은 자의 신앙으로 최후까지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